나날이 쏟아지는 데이터. 인공지능 기반 맞춤형 서비스의 연료로 쓰이는 데이터는 제이의 원유라고 불릴 정도로 가치가 큽니다. 그런데 이 데이터가 그냥 데이터가 아닌 마이데이터라면? 기업이나 기관이 아니라 개인을 중심으로 데이터가 이동되고 관리되는 마이데이터는 어떤 변화를 만들어내고 있을까요? 마이데이터가 가장 활발하고 빠르게 확산된 분야는 금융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금융 마이데이터 서비스가 전면 시행되면서 금융 서비스업 간의 치열한 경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서비스 가입자 수가 인구의 두 배가 넘는 일억 천칠백만 명을 돌파했는데요. 그만큼 서비스가 편리하다는 방증이겠죠? 여러 은행 앱을 이용할 필요 없이 금융 앱을 단 한 개만 설치하면 모든 계좌 잔액과 투자 내역, 심지어 보험 정보도 한 번에 파악할 수 있고 내게 필요할 것 같은 금융상품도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하나의 앱에서 포인트 혜택과 카드 지출 내역까지도 모두 관리할 수 있죠. 편리한 것은 물론이고 자산과 신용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황금 같은 시간, 공공 마이데이터는 우리의 시간을 아껴줍니다. 이전까지는 행정 공공서비스를 이용하려면 여러 기관에서 발급받은 서류들을 담당 기관에 제출하기 위해 다시 담당 기관을 직접 방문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앱에서 간단한 클릭으로 필요한 서류를 선택해서 한 번에 제출할 수 있습니다. 가령 전셋집으로 이사를 가려면 부동산 계약, 전세대출 실행, 이사업체 선정, 확정일자 발급 등 너무 많은 서류를 준비해야 하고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하지만 서울시 원클릭 이사행정 서비스 이사온 앱을 이용하면 필요한 서류들을 내려받아 확인하고 전세대출을 신청하고 전자계약으로 확정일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소중한 우리의 개인진료 기록과 건강정보도 잘 활용되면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어줍니다. 만성질환 환자는 생활 속 식단이나 운동 등 개인 맞춤형 건강관리 방법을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 응급 환자가 갑자기 병원에 이송되어도 의료진은 당황하지 않습니다. 이 환자가 다른 병원에서 진료받은 기록 등 의료 정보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죠. 환자가 다른 병원에서 어떤 치료를 받고 있었는지, 어떤 약을 복용했는지, 어떤 알레르기가 있는지 인지하고 더 정확한 진단과 처방이 가능해집니다.
또한 씨디로 전달받아야 했던 씨티, 엠알아이 등의 영상 데이터와 진료 기록 등이 환자의 허락하에 다른 병원으로 전송된다면 번거로운 절차가 사라지고 중복 검사도 줄어들겠죠? 환자가 허락한다면 진료 정보를 의학기술 연구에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각 산업의 데이터가 개인 중심으로 모이고 또 활용되면서 다양한 분야의 데이터가 융합되는 시대. 마이데이터는 우리를 데이터 세상의 주도적인 사용자로 만들어줄 것입니다.